안녕하세요. 에코살림 전문가 김나나입니다. 건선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건선을 어떻게 하면 예방하고 또 좋아질 수 있는지, 그리고 건선에 좋은 추출물이나 원료는 뭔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건선은 피부에 작은 좁쌀 같은 발진이 생기고 발진 부위 위에 새하얀 비듬 같은 각질이 겹겹이 쌓여 나타나는 만성 피부병입니다. 좁쌀 같은 발진이 주위에서 발생한 새로운 발진들과 서로 뭉치거나 커지면서 주위로 퍼져나갑니다. 많이 퍼지는 경우에는 전신의 거의 모든 피부가 발진으로 덮이기도 합니다. 건선은 만성적으로 진행됩니다. 가려움증은 습진과 같은 다른 피부병에 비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건선은 무릎과 팔꿈치에 가장 많이 생기고 엉덩이, 머리, 팔, 다리, 다른 몸 부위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건선의 원인이 아직 완벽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피부에 있는 면역세포인 T세포의 활동성 증가로 각질세포의 과다한 증식과 염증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약물, 피부 자극, 건조, 상기도 염증, 정신적 스트레스 등이 건선을 일으키거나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20대 전후의 나이에 가장 많이 발생하고 계절적으로 대개 늦가을이나 겨울에 처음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건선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건선 예방법 첫 번째, 보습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건선 피부는 정상 피부에 비해서 피부 장벽이 많이 손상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피부의 수분이 정상인보다 빨리 소실되기 때문에 쉽게 건조해집니다. 특히 가을, 겨울에는 대기가 굉장히 건조하죠. 자, 이때 피부 장벽에 남아있던 수분마저 뺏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습제를 바르는 거는 아주 중요합니다. 보습제를 사용해서 피부 건조를 막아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피부 자극 줄이기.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피부 자극이나 피부 손상은 건선을 일으키거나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수건 안 돼요. 거친 수건 안 됩니다. 문지르지 마시고요. 가끔 그 각질을 떼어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떼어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피부를 긁거나 자극을 주는 행위 자체가 건선이 악화되거나 발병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스트레스, 과로.
피해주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진짜 그죠? 정서적 스트레스와 과로를 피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건선 환자들은 피부가 각질로 하얗게 덮이다 보니까 이게 인설이라 그러잖아요. 외관상 보기 좋지 않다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시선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레스가 건선을 악화시키는 요인이기도 하고 또 발병 요인이기도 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되도록이면은 스트레스 좀 받지 마시고, 그리고 과로도 피부가 악화시키는 영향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육체적인 과로 이런 것들은 좀 피해 주세요. 네 번째, 금주 금연하기. 흡연자에게 건선의 발병 위험이 굉장히 높다고 하고요. 금주를 할 경우 건선의 경과가 굉장히 호전됐다고 하거든요. 건선이시라면 술과 담배는 삼가해 주세요. 다섯 번째, 감기, 감염질환 이런 것들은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마스크도 좀 쓰시고, 목감기, 편도선염, 인후염 등 상기도 감염을 앓은 다음에 전신에 이 건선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감염이라고 하는 게 건선의 면역 반응을 초래해서 건선이 발병하기도 하고, 또 건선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더 심해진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면역세포와 관련이 있는 거겠죠. 그러므로 되도록이면은 감염에 걸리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손도 잘 닦아주시고요. 여섯 번째, 체중을 조절해 주세요. 과체중 또는 비만 환자한테 건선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염증을 악화시키는 물질이 지방세포에서 분비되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러므로 체중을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햇빛 쬐기. 햇빛을 쬐는 게 건선 치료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건선이 있는 분들의 경우 대개 여름철에 굉장히 호전되고요. 겨울에는 굉장히 악화된다고 합니다. 이게 물론 건조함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자외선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자외선이 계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건선 치료에 자외선 치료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하지만 자외선도 좀 적당히 쬐셔야 되고요. 너무 많이 쬐게 되면 색소 침착이라든가 아니면 피부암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피부 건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번 치료를 받아도 그때뿐이고 또 약을 드시면서 걱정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자꾸 약을 먹게 되면 괜찮을까? 부작용은 없을까? 자, 그러면 좀 보조적인 요법으로 첫 번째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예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게 보습제 바르기였잖아요.
그렇다면 그 보습제를 정말 건선에 좋은 약재로, 그 원료로, 그런 추출물로 이루어진다면 이게 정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약초 중에서도 건선에 좋은 약재를 찾아보니 바로 이 약재가 나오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북나무였습니다. 북나무의 효능 효과를 보시려면요, 정말 꾸준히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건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만성질환이잖아요. 그러므로 꾸준히 얼마나 오랫동안 성실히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피부 증상이 완화되느냐 완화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추출해서 나온 게 바로 이 북나무 추출물입니다. 색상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진한 색깔의 추출물이에요. 북나무 워터입니다. 더 순수하죠. 더 순한 바로 북나무 오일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기름 성분이에요. 추출물, 북나무 오일, 이렇게 세 가지의 성분으로 추출이 가능하고요. 곧 저희가 건선에 관련된 또 다른 아이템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 건선 시리즈 잊지 말고 꼭 시청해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